입버릇을 이렇게 하면 인생이 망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하는 말을 실제로 착각하곤 한다. 짜증나, 힘들다, 망했어와 같은 말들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의욕이 저하된다. 우리의 뇌가 착각을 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욕하는 것도 우리 뇌에 착각을 불러온다. 남을 험담하고 가십거리 삼는 게 당장은 재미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뇌는 남을 욕하는 부정적인 언어에 반응하여 삶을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든다. 누군가를 욕할 때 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건 다름 아닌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말을 함부로 하는 습관을 들이지 말아야 한다. 불평, 불만 섞인 말을 하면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행동을 하게 만들어 삶은 점점 피폐해져 간다. 그러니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다면 지금 당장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말을 뱉는 것부터 시작해라. 짜증나, 힘들다, 망했어와 같은 부정적인 말 대신 괜찮아, 조금만 더 힘내 보자, 그럴 수 있어 이런 긍정적인 확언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의 뇌는 내 삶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준다. 말은 결국 행동을 하게 만들고 행동은 결국 습관이 되고 습관은 결국 성격이 되고 성격은 결국 내 삶이 되고 결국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흘러간다.